경기도 하남에 있는 구산성지는 백삼 위 순교자인 김성우 안토니오 성인과 가족들의 성지입니다. 입구에서 정원을 따라 묵주기도길을 걷다 보면 성인의 동상을 만날 수 있고요. 가는 길에 순교자분들을 기리기 위해 만든 독특한 현양탑을 볼 수 있습니다. 전봇대처럼 높이 하늘로 솟아있는 열 개의 탑인데요. 처음에는 가는 길가에 왜 기둥을 세웠을까 생각했는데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. 아홉 개의 탑은 순교자를 상징하고 하나의 탑은 이곳을 찾는 순례자를 뜻한다고 합니다. 기둥은 동아밧줄로 둘러져 있는데요. 이 줄이 하늘까지 이어져 하느님을 만나길 원하는 우리들의 바램을 상징한다고 합니다. 구산성지에 가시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헌양탑을 따라 순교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